너무 행복했습니다. <laughs> 얘들아 사랑해.
선생님과 오늘 할 수업은 나를 추상적으로 한번 표현해 볼 거예요.
좋았어요.
자, 준비됐나요?
저거 세 개 다 해야 돼.
먼저 그러면 준비된 조 손 들어주세요.
고생했고 제가 너무 미안하고 <laughs> 그냥 너무 고생했습니다. 다들 너무 멋지다는 거 알아줬으면 좋겠네요.
어, 친구들 사랑해요.
어떡해.
어, 주아쌤, 저만의 자기소개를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제 고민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지훈쌤, 어, 따뜻한 미소로 항상 반겨주시고, 그다음에 안 나올 때마다 걱정해주시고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.
나가쌤 처음이라서 많이 어색하고 <laughs> 어색하고 낯도 가렸는데 먼저 장난쳐 주시고 먼저 말 걸어주시고 해서 감사합니다.
담임쌤, 삼 일 동안 같은 조 하면서 저를 항상 많이 챙겨주시고 해- 하시고 그 다음에 오늘 상담도 같이 하면서 되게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, 담임쌤.
어, 첫날에 만난 혜인쌤, 그 못 나올 뻔 했는데도 카톡 해주셔서 챙겨주시고 어, 상담도 잘 해주셔서 칭찬도 해주셔서 고맙고 덕분에 어, 그 친한 형 말고 저만의 안식처가 또 생긴 것 같아서 선생님께 많이 의존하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
도현쌤, 어, 도현쌤이랑 한 파빌리온 만들기를 하면서 내 목표가 뭐고 내 목표에 뭐가 방해되는지 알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또 맛있는 밥 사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천십구 년의 새 출발을 여쌤들이랑 같이 해서 정말 뜻깊은 추억을 만든 것 같고요. 정말 이런 일이 다시 한번 왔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, 선생님들. <laughs>
아, 저희들에게.
잊지 못할
추억을.
만들어주신
여쌤들.
감사합니다.
또 사랑합니다.
와!
<laughs>